황소 있죠, 황소. 황소가 이게 몇 마리야? 에? 5마리가 여유 있게 풀을 뜯고 있었어. 저그끼리 막 대화도 하고 풀을 뜯고 황소가 응? 있는데 사자는 숨어서 기회만 노리는 거야. 어떻게 해서 저걸 내가 잡아먹을까 하고. 에? 사자가 탁 숨어가지고. 그런데 제 아무리 사자라도 그 등치 큰 황소를 갖다가 말이야, 5마리나 되는 걸 갖다가 쉽게 달라들기는 불안한 거야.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황소들이 사이좋게 풀을 뜯고 잠을 잘 때도 항상 사이좋게 같이 똘똘 뭉치가 자는 거예요. 위기에 처해지면 어떻게? 어? 힘을 합치면 엄청난 힘이 세어지니까, 그죠? 그 황소들이 굉장히 영리했어요. 그런 황소들이 이제 어느 날 탁 있다가 풀을 뜯다가 보니까, 풀 많은 곳에 부드러운 거 맛있는 걸 먹다가 보니까 무리에서 한 마리가 조금 떨어졌어. 그래서 사자가 살짝 황소한테 달려갔어. 야, 황소야. 저 귓속말로 말한 거야. 야, 저기 있지. 쟤네들이 있지. 네 보고 흉보더라. 아, 그러니까 그 황소가 가만히 들어보니까, 아, 쟤들이 나를 흉보는갑다. 어쩐지 내가 좀 떨어졌구나, 무리에서. 그때부터 인자 속상하지. 불신을 가지기 시작한 거야. 다른 황소에게 일일이 찾아가서 귓속말로 다 했어. 그러니까 전부가 서로가 서로를 불신을 하기 시작한 거야. 야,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갖다가 따로 국밥이라는 게 따로 국밥, 따로 노는 거야, 이제. 에? 예. 따로 이제 놀기 시작한 거야. 그때 사자는 불신의 그 씨앗, 응? 불신의 씨앗을 던져가지고 계획대로. 그 불신의 씨앗이 뭔가? 그 불신의 씨앗이 바로 무기가 된 거지, 무기가. 활살이 되고 칼이 되고 총이 되고 미사일이 돼가지고 막 이 무기를 가지고 그냥 막 황소 두드려 잡는 거야.
그 사자가 가서 한 마리를 갖다가 콱 해치웠어. 물 위에 떨어져 있는 거 혼자를. 그 이 사자는 그 황소가 어느 나라 소냐? 이 중요한 거예요, 이거. 우리나라 소라. 우리나라 소 같으면 이게 뭔가? 한우다 말이야, 한우. 사자는 말이야, 이제 따뜻한 양지 쪽에 누워서 참 일광욕을 즐기는 거야, 이제. 배로 푹푹 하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잠을 한심 푹 자는 거야. 우리들은 갈라면 어디 갈라면 또 말이야, 해수욕장을 가든지 뭐 사우나탕을 가든지 목욕탕을 간 돈 들이가 가야 되는데 야들은 그냥 막 아무데나 그냥 일광욕을 즐기고 그냥 제대로 누운 곳이 백사장이고 그냥 막 목욕탕인 거야. 거기에서 또 재밌는 거는 입을 더 벌리고 숨을 컥 몰아쉬고 누웠으니 여러분, 우리는 말이야 치카치카 하려면은 칫솔에 돈이 들여야 돼. 치약을 사서 돈이 들여야 돼. 막 돈 들 일이 많아. 그것뿐인가? 컵도 돈 주고 사서 치카치카 해야 돼. 여러분 또 그것뿐인가? 수도세는 어디 돈 안 주나? 그것뿐인가? 하수도세는 또 안 나오나? 다 우리는 돈으로 해결하는데 사자는 전생에 제가 무슨 저 복을 많이 지었는지 가만히 이빨 벌리고 누웠으면은 이놈하고 파리떼들이 날라와가지고 치카치카 다 해줘. 와, 그 와서 파리떼들이 그냥 벌갛게 묻어가 있는, 우리는 막 비빔밥 먹으면 벌겋게 고추장 먹는 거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 야들은 그것도 필요 없이 그냥 어떻게 하는가 막. 그 갖다 놓고 막 야들은 그냥 막 가만히 이빨 벌리고 잠자고 있으면은 와서 이놈의 파리떼들이 와가지고 울로알로 붙어가지고 구석구석 이빨도 다 닦아주고 입술에도 깨끗하게 코털까지 다 이렇게 기가 막힌 거야, 기가 막혀. 사자는 전생에 내 생각에 이거는 내 생각이야 이거는 엄청난 기도를 많이 했거나 뭐 좋은 일을 많이 했거나 공덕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편하게 배 깔고 살 수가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다는 이야기지 이거는. 그리고 아무나 대통령 되나 아무나 제왕이 될 수 없잖아. 동물의 제왕이잖아. 이거는 뭔가 복을 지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여러분 들지 않습니까 여러분?
어? <clears throat> 그런 이 인자 사자에게 참 우리가 그 우리란다 그 황소는 한 마리 한 마리 그 불신의 씨앗 때문에 다 죽어버렸어. 한 마리도 없어. 응? 그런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행여나 내게 누가 잘못한 사람이 있고 말을 잘못하고 저 사람이 세상에 나한테 그렇게 말해 누가 일러주더라도 니나 잘해. 응. 우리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는 부처님을 모시고 사는 불자님들은 부처님을 어디 집에다가 모시서 모시는 게 아니라 내 마음속에 가슴속에 모시는 모든 우리 불자님들은 남이 행여나 나에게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그걸 불신의 씨앗이 되어서는 안 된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? 그 불신의 씨앗을 불심의 씨앗으로 만들라 이 말이야, 여러분. 응? 한 생각만 바꾸면은 지옥이 극락이 된다는 뜻이죠. 한 생각만 바꾸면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고, 한 생각만 바꾸면은 몸이 아픈 자가 건강해진다고. 내 한 생각에서 모든 게 움직이신다는 거죠. 내 한 생각만 제대로 바꾸면은 중생이 부처가 된다는 것입니다, 여러분.